아이폰16 프로 Pro 차세대 혁신의 시작. 아이폰16 프로 왜 주목받고 있을까요? 아이폰16 프로 Pro는 애플의 최신 플래그십 모델로 이전 모델 대비 더욱 강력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아이폰 16 프로의 주요 특징과 활용 방법, 그리고 구매 가이드를 소개합니다. 차세대 기술과 프리미엄 디자인이 결합된 아이폰 16 프로를 만나보세요. 아이폰 16 프로의 주요 특징. 1. 업그레이드된 프로세서. 최신 A18 바이오닉 칩셋 탑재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성능 제공. 게임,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 등 고사양 작업에서도 부드러운 실행 가능. 2. 고급 카메라 시스템. 50MP 메인 카메라와 12MP 초광각, 12MP 망원 렌즈 구성. 새로운 저조도 촬영 기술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진 촬영 가능. 8K 동영상 촬영 지원으로 프로 수준의 영상 제작 가능. 3 프로디스플레이. 6.1인치 OLED 프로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화질 제공. 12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스크롤링과 게임 경험. 다이나믹 아일랜드 기능으로 알림과 멀티태스킹 편의성 극대화. 4. 향상된 배터리 성능. 이전 모델 대비 최대 2시간 더 오래 지속되는 배터리. MagSafe 충전 기술로 더 빠르고 안전한 충전 지원. 아이폰16 프로 이렇게 활용하세요. 프로급 사진 촬영. 새로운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 전문가 수준의 사진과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인물 모드와 야간 모드로 감각적인 사진 촬영 가능. 게임과 스트리밍의 최적화. A18 바이오닉 칩셋과 OLED 디스플레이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 제공. 넷플릭스, 디즈니, 유튜브 스트리밍 시 최고의 화질과 사운드 경험. 생산성 도구로 활용. iOS 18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멀티태스킹 기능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애플 생태계와의 통합으로 맥북, 아이패드와의 연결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아이폰16 프로 구매 가이드. 출시일 2024년 10월 출시. 가격 149만 9천원부터 용량 옵션에 따라 다름. 구매처 애플 공식 스토어, 이동통신사 및 전자제품 매장, 주요 온라인 쇼핑몰. 프로모션. 사전 예약 시 애플케어 플러스 50% 할인 제공. MagSafe 액세서리 세트 증정 이벤트. 아이폰16 프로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최신 기술을 선호하는 얼리 어답터, 사진과 영상을 즐기는 크리에이터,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찾는 사용자.
애플 생태계를 활용하는 직장인과 학생. 결론, 아이폰 16 프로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세요. 아이폰16 프로 Pro는 성능과 디자인, 혁신을 모두 겸비한 최고의 스마트폰입니다. 지금 바로 아이폰 16 프로를 만나보세요. 당신의 일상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FAQ. Q1 아이폰 16 프로는 몇 가지 색상이 있나요? A1 블랙, 실버, 골드, 블루, 그리고 새로운 midnight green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Q2 저장 용량 옵션은 어떻게 되나요? A 128GB, 256GB, 512GB, 1TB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Q3 아이폰 16 프로는 방수 기능을 지원하나요? A3 내 IP68 등급 방수 기능으로 물과 먼지로부터 안전합니다. Q4 아이폰 16 프로는 한국 5G 네트워크와 호환되나요? A4 내 모든 국내 이동통신사의 5G 네트워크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Q5 기존 아이폰 사용자에게 업그레이드 가치가 있나요? A5 특히 A18 바이오닉 칩셋과 카메라, 성능 향상, 배터리 개선이 필요하다면 업그레이드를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관련 태그 #아이폰16프로, #아이폰16프로, #애플신제품, #아이폰카메라, #프로디스플레이, #아이폰추천, #스마트폰비교, #아이폰구매가이드.